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이고요. 제가 감기에 걸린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아파서 골골대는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는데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일단 아파도 일상생활은 해야 되기에 자리에서 일어나줬고요. 구독자 천 명 조금 안 되는 유튜버답게 꼬라지 체크 한번 해줬어요. 아 근데 꼬라지 체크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몸이 아파도 개쩌는 정신력으로 자리에서 일어나줬습니다. 그 다음은 말 안 해도 아시죠? 부자가 되려면 이 부 정리 먼저 해야 된다. 네, 다음으로는 약물의 힘을 조금 빌리기 위해서 왔고요. 타이레놀이라는 친구가 머리 아픈데 직방이에요. 제가 지금 두통 때문에 미쳐 돌아버리겠어가지고 타이레놀 두 알 섭취하도록 할게요. 네, 다 먹었고요. 아 현재 무슨 하루에 담배를 두 갑 피는 사람 마냥 가래가 껴서 가래약도 하나 먹을게요. 아 그냥 먹을 걸 또 주접 떨다가 다 떨어뜨렸고요. 다시 주워서 대충 먼지만 호호 부른 다음에 목으로 넘겼습니다. 다음은 영양제 도핑 좀 들어갈 거고요. 약 좀 먹었을 뿐인데 진짜 배가 불렀어요. 자꾸 춥고 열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체온계 꺼냈고요. 체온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아니 분명히 전 아팠는데 그냥 꾀병 부린 사람 됐고요. 이 결과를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서 반대쪽 귀에도 한번 꽂아볼게요. 아 그냥 못 본 눈 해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저 진짜로 아팠어요. 뭔 콧물이 이별 브이로그 찍을 때보다 더 나아가지고 그냥 휴지각을 옆에다 갖다 놓고 코를 그냥 계속 계속 풀었고요. 아무리 풀어도 맹구 마냥 콧물이 계속 나와서 그냥 휴지를 코에다가 꽂아버렸습니다. 아 그랬더니 슬슬 쌀쌀해져서 몸에 열을 내기 위한 행위 좀 했고요. 엄마가 아플 땐 잘 먹어야 된다 그래서 말 잘 들어보려고 찜닭 배달시켰습니다. 동생이랑 같이 먹을 거라 찜닭 순살 이 인분에 참치마요 주먹밥 그리고 계란찜은 서비스고요. 참치마요 주먹밥부터 제조 좀 할게요. 제조를 하다 보니까 아픈 제 자신한테 빡쳐가지고 참치 주먹밥 좀 팼고요. 사람을 팰 수 없으니까요. 새똥그리 빙의에서 이리저리 굴리다 보니까 어느새 주먹밥이 먹음직스럽게 완성된 거 있죠? 이제 본격적으로 계란찜 에피타이저로 식사 시작할게요. 다음으로 간장찜 딱 조질 거고요. 파채랑 당면 싸서 그냥 입에다가 냅다 넣었어요. 그냥 바로 소세지 장전했고요. 리뷰 이벤트로 받은 순대까지. 전 원래 당면 순대는 취급 안 하는데 오늘은 찜닭이니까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먹고 나서 트름하면 입에서 음식물 쓰레기 냄새 오지는 만두도 냅다 먹었고요. 어차피 오늘은 아무데도 안 나갈 거니까 괜찮아요. 이제 밥 좀 마저 먹고 올게요. 몇 번의 리필을 거듭해서 다 먹었고요. 남은 거 덜어놓고 뒷정리 좀 하는데 나무젓가락이 한 번에 부서지지가 않고요. 뭐 현실과의 타협 후에 세 개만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세 개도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두 개씩 부셨습니다. 이제 디저트로는 망고 한번 먹어볼 거고요. 사실 망고를 어떻게 써는지 잘 모르는데 한번 썰어볼게요. 그냥 어찌어찌 썰었더니 그냥 반절 갈라졌고요. 육안상으로 봤을 때 겁나 잘 익은 것 같았어요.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써는 게 맞는지 도통 모르겠고요. 썬다기보다는 벗긴다 라는 표현이 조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뭐 다 벗겼는데 그냥 뗀석기 됐고요. 이 뗀석기는 동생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를 자르려는데 가운데 씨가 너무 딱딱하고요. 이것도 그냥 포기하고 다 벗기기로 했습니다. 다 벗겼고요. 먹기 좋게 자르려고 했는데 가운데 씨 때문에 도저히 잘라지지가 않는 거 있죠? 하다가 빡쳐가지고 그냥 손에 들고 비워먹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개맛있고요. 이게 한 입 베어물 때마다 과즙이 뚝뚝 떨어지는 거 아니면은 정말 좋았어요. 양 끝을 먼저 노리고 먹다 보니까 그냥 뼈다귀 모양 됐고요. 막 사냥 끝낸 산적 빙의에서 고기 뜯듯이 한번 뜯어봤습니다. 네, 다 먹었고요. 역류성 식도염 권법 좀 써서 먹자마자 자리에 그냥 냅다 누웠습니다. 잠깐 눈 감았다 뜨니까 두 시간 지나 있었고요. 자고 일어났더니 목이 너무 건조하고 아파서 물 한번 섭취했습니다.
네, 뭐 다시 체온계 꺼내서 한번 재봤는데 이번에도 그냥 피노키오고요. 입이 좀 심심해져서 연세우유 우유 생크림빵 좀 먹을게요. 와씨, 근데 이거 예전부터 느끼는 거지만 크림이 진짜 미쳐 돌았고요. 바로 제 입으로 갖다 버릴게요. 그냥 순간적으로 감기를 잊게 해주는 이 맛. 동생한테도 나눔 좀 하고 올게요. 나눔 완료했고요. 나머지는 제가 싹 다 조질게요.
얼마나 얼마나
다 먹었고요. 이 차는 스크류바 하나 때릴게요. 아, 이게 먹다 보니까 이빨이 너무 시려운데 그래도 참고 끝까지 꾸역꾸역 먹었어요. 다음으로는 쿠팡에 미친 여자 쿠친녀답게 또 쿠팡에서 뭐가 또 와 있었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무슨 지네 새끼 마냥 신발을 조금 많이 샀는데 이 반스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곧 수업받을 피티쌤께서 추천해주신 신발이고요. 신발끈 한번 묶어볼게요. 다 묶었고요. 다음 택배는 라면이에요. 개인적으로 저는 라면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한 가지 라면만 먹다 보면 질리기 때문에 전 항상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 라면을 시키곤 한답니다. 라면 정리했고요. 아까 묶었던 신발 좀 한번 신어볼게요. 아씨, 근데 너무 짱짱하게 묶어가지고 발이 안 들어가고요. 옛말에 머리가 멍청하면 몸이 고생한다더니 그 말이 하나 틀린 게 없었어요. 묶었던 거 다시 다 풀고 다시 신었습니다. 자, 이제 반스 신고 스쿼트하는 이미지 트레이닝 좀 진행했고요. 아무래도 목이 아픈 게 옛날에 코로나 걸렸을 때랑 비슷하게 아파가지고 코로나 키트 검사 한번 해볼게요. 아, 오늘 자꾸 본의 아니게 자꾸 거짓말을 치게 되는데 저 진짜로 아프고요. 비타민씨 섭취 좀 할게요. 비타민 섭취하자마자 바로 손톱 깎았고요. 바로 잤습니다. 다음날 몸이 아파도 출근은 해야 하기에 만원버스에 착석했고요. 타임슬립해서 바로 퇴근했습니다. 걷다 보니 친구가 무슨 남자친구 마냥 절 픽업하러 와줬고요.
내가 문 열고 한마디 해줘?
네. 친구 집 앞에 차 받치고 걸어서 가고 있어요. 네, 술집 왔고요. 사실 너무 아파가지고 안 올까 했지만 며칠 전부터 있었던 약속이라 차마 취소할 수가 없었어요. 기본 안주는 알새우칩이고요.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지 마치 큐더블유이알 빙의에서 고민 중독 좀 하다가 드디어 시켰고요.
저는 오늘 감기 이슈로 해다 마시겠습니다.
안주가 나올 때까지 되도 안 되는 염병 좀 하다가 드디어 안주가 나왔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전 원래 가지를 싫어하는데 여기는 토마토 소스에 치즈를 때려 부어서 그런지 정말 맛있었고요. 너무 아파서 그런지 뜨끈한 국물도 어찌나 맛있던지 진짜 술술 넘어갔습니다. 술 빼고 모든 게 다 술술 넘어갔어요. 먹다 보니까 또 돼지병이 도져서 중화면 추가했고요. 면 추가를 하려면 국물을 조금 남겼어야 됐는데 저희가 이미 다 처먹어가지고 사장님께서 국물을 다시 갖다 주셨습니다.
먹어볼게요.
와, 씨, 이 순간만큼은 달콤한 키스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요. 그냥 면발이 제 혀를 감싸는데 진짜 개맛있습니다. 그러다 돼지병이 한 번 더 창궐해가지고 또 샤베트를 시켰고요. 근데 살짝 사기당한 기분이고요. 사기 한 번 당했다고 갑자기 또 감기가 도져서 약물에 힘 좀 빌렸습니다.
친구 아니야?
네, 그렇게 돼지병 청산했고요. 아니, 분명히 술은 친구 혼자 먹었는데 대체 제 핸드폰에 이런 영상이 왜 있는지 도무지 알다가도 모르겠고요. 드디어 친구가 취했고요. 저도 이제 집 좀 가볼게요. 택시 탔고요. 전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집에 왔고요. 아프지만 운동은 해야 하기에 운동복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운동하러 가볼게. 목은 살짝 아프지만 유튜버니까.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